이제 기차 혹은 열차가 다녔던 겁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가 지금은 이제 위아래 다 이제 자동차가 다니고요. 사냥이라든가 뭐 채집 활동을 했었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샌프란 쪽으로 이제 인구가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저 위치가
짠. 짠, 밴드에이드 치토스. 벤치, 지르텍도 있다. 짠. <laughs> 망고 슬라이스. 망고 슬라이스. 껌이 엄청 많네. 여기 아이스브레이커 도착했다는. 엑스트라도 맛있는데. 아이고.
그래요? 뭐가 맛있어요?
에이미 약간 본격이야? <laughs> 안 돼. 자리 없다.
에이미 시작 준비된 것 같아.
같이 나눠 먹어볼까? 짠. 맛있을 것 같고, 이거는 귀엽고.
이게 요게 한 바구니에 5불이고 요거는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섞어가지고 파운드당 1불.
와.
한 바구니에 5불. 요거는 섞어서.
짠, 앵드체리 여기 있고, 그다음에 나뽀, 어? 와, 근데 복숭아 종류 진짜 많다. 와, 체리. 와. 네. 재밌는 farmers market. 복숭아철이라서 복숭아도 종류별로 진짜 살구. 와, 오이도 진짜 맛있겠다. 와. 오이. 짠.
한번 먹어보면 한 조각만 먹네.
아, 하나밖에 없었어요.
예쁘다. 하늘이 너무 예쁜 요세미티.
글씨가 가려지니까 그렇죠?
가보자.
오케이. 요세미티 들어가는 길.
390마리 정도가 통계 390마리 블랙 베어가 지금 살고 서식을 하고 있고요. 여기가 캘리포니아가 7천여 종의 식물이 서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그 중에 50%는 시에라에서 여기 요세미티 인근의 1% 정도는 이 요세미티 안에서만 볼 수 있는 식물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포도 보이고, 아, 돌도 예쁘고. 아름다워. 우와. 와, 폭포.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에어컨이 없으면 너무 더우니까요.
그 노래 그 부분밖에 몰라서 돌림 노래 되나요?
그곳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
아, 진짜 엽서 같다.
오, 여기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와, 여기 요세미티 저건가? 쇽! 요세미티 스타벅스 컵. 이거는 사자.
이게 얘 아니에요.
아, 그런가 보다. 아주 감이 살아있다.
I like.
어느 침대 1번? 여기 요즘이니까.
그냥 자기가 고르신 거 아니에요?
고르신 거니까 1, 2, 3이면 1, 2, 3.
자기가 가고 싶은데.
오케이? 오케이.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1등!
수고하세요.
짠. 내가 이렇게 세 자리를 해놓을까? 에이미까지.
아, 다른 같이 앉으세요.
이렇게 셋이? 응. 아니면 이렇게 셋이. 응. 오늘의 저녁.
버섯, 이쪽에 버섯 있어요.
네.
여기는
예.
감자.
아니 이렇게 아버님 어머니
감자.
감자 2,
감자 2.
그리고 버섯
버섯.
예?
버섯.
양송이,
왜 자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예. 예.
버섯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버섯. 이 온도, 또 분위기, 그리고 음악.
오늘의 연주 소시지 송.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많이 놀랬죠?
나 침대 있어.
저 앞에서 봤을 때는 정확해 보여요. 저기 어깨 같은 부위가 있죠. 저기에서 사람이 올라가요. 지금 망원경으로 보면 사람이 올라가는 거예요. 저희가 왔던 이 한 120km 정도 되는 이 부분 주변에 맞춰가지고 그런 뭐 많은 이제 도시를 계획하고.
저 타키스 뿌리고 사워한 젤리 뿌리고 해서 먹는 막 그런 거.
약간 식민지로 이렇게 하는.
네, 그런 거. 여기 너무 예쁘다.
예쁘다. 그림 같다.
어머, 여기 이쁘네. 약간 엽서 사진 찍고.
요세미티에서 마지막 점심. 시리얼 그냥 먹고 싶어서 시리얼, 그 다음에 view가 예뻐서 밖에서 먹기로 했지요. 어떻게 구름이 이렇게 생겼지?